헤이 두끼맨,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의 컨텐츠는 서울 근교 아주 귀한 1%급 디저트 카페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넋두리를 아주 살짝 나누면 구독자 1000명 돌파로 인해서 하루 평균 1달러 즉 1450원 정도 들어오는 셈인데요. 전 큐레이션 스타일로 맛집 베스트 5, 6, 8 막 이런 식으로 다 6개 짜니까 영상 하나에 15만원, 어쩔 때는 20만원 돈이 드는 셈이거든요. 이 두끼 청년을 불쌍히 여기셔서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지속시간 늘게 오랫동안 시청해주시면 제가 그 원동력으로 인해 원화 채굴을 더 열심히 해갖고 여러분들에게 보다 나은 숨은 맛집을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서울 근교의 저가 커피 및 체험단과 과대 광고의 어마무시한 노출량 때문에 그 동네에 진짜 아주 귀한 1%급 카페가 자꾸 감춰지니 사람들이 모르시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했거든요. 꼭 한번 방문해서 단 한 번도 맛보지 못한 수제 디저트와 콩뜨물 말고 고퀄리티 원두로 내린 진짜 커피를 한번 맛볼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데이트, 썸 탈 때 점수 확 딸 수 있을 테니 믿고 가보십시오. 첫 번째 카페는 송파구에 있는 수제 디저트 푸딩 카페입니다. 여긴 송리단길에 있는 곳도 아니고 석촌역 부근에 있지도 않으면서 그냥 석촌동 외진 곳, 그리고 엄청 오래된 건물 2층, 저희 여기 카페에 올라오세요 이런 거 어필 하나 하지 않고 장사하는 석촌호수 디저트 카페 재해석입니다. 겉은 완전 1990년대 오래된 건물이지만 내부로 들어가면요, 천장에 샹들리에와 긴 원목 테이블이 쭉 이어지면서 뭔가 전통적인 다이닝 공간을 카페 감성으로 재해석해놓은 느낌 같았고, 샹들리에의 따뜻한 빛, 테이블 위 캔들까지 전체적으로 보면 이 카페는 그냥 커피만 마시는 곳이 아니라 공간을 한 번 더 생각하고 해석을 한 번 더 하게 만드는 곳이지 않을까 제가 인위적으로 재해석해봤습니다. 마지막 곰돌이 인형도 더현대서울 곰돌이 마냥 귀여웠어요. 여기 시그니처는 푸딩인데 늦으면 못 먹을 수 있으니 최대한 빨리 가시는 걸 권해드리며, 여기는 말차가 인기가 짱입니다. 메뉴는 생각보다 많았는데 가격은 엄청 싸지 않지만 감성값과 맛을 고려하면 적당한 가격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시그니처 재해석 라떼 한 잔과 푸딩 라떼 하나 주문했습니다. 라떼는 비주얼부터 층이 예술인데 아래는 우유, 위에는 진한 에스프레소가 천천히 스며들면서 자연스럽게 마블링이 만들어져요. 한 모금 마셔보면 산미는 없고 고소함이 먼저 올라오고 뒤에 은은한 단맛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과하게 달지 않고 밸런스가 좋다? 이런 표현보다는 맛이 그냥 둥글둥글하면서 카페인 수혈이 쫙쫙 되는 그런 1% 라떼였어요. 여러분, 푸딩하면 사실 국민 간식 뿌띠체리잖아요. 이것보다 맛있으면 거기 푸딩은 진짜 찐이라고 전 생각하거든요. 여기는 유리볼에 살포시 담겨있고 카라멜 코팅이 매끈하게 올라가 있는데 색감이 진짜 클래식해서 5성급 호텔이랑 무슨 영국 유명 디저트 가게에서 판매하는 푸딩 느낌? 물론 전 그런 곳들은 단 한 번도 가보지 못했습니다. 유튜브에서만 얼핏 봐서 그런 생각을 좀 해봤는데 아무튼 제 인생 푸딩이었어요. 숟가락이 딱 들어가면 탄력이 있으면서도 부드럽게 끊기거든요. 질감이 굉장히 촘촘하고 맛은 계란 비린맛 전혀 없고 진한 커스터드 풍미의 카라멜의 살짝 쌉싸름함이 균형을 잡아줬습니다. 여기서 녹차 먹어봤는데 전 이게 더 맛있었어요. 여기는 서울 푸딩 맛집 석촌호수 카페 재해석. 두 번째 장소는 2025년에 다녀온 카페 베스트 5를 물어본다면 고민 없이 블루리본에 선정된 혜화역 카페 마띠에르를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이 대회는 커피계에서 올림픽급 정도 되는 건 아니고 로스터 사이에서 실력을 증명하는 레벨 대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급 높은 대회예요.
혜화 마띠에르 메뉴는 기본적으로 커피 라인이 탄탄하고 스페셜티 원두 선택폭이 넓고요. 여기는 또 바깥 사장님이 원두를 직접 로스팅하고 디저트는 안 사장님이 수제로 만드신대요. 그래서 핸드 드립과 디저트는 필수입니다. 또 더불어 제 블로그 이웃분이 서울 여행 가는데 카페 추천해달라고 해서 마띠에르 소개해드렸는데요. 엄청 만족하셨습니다. 그만큼 검증된 곳이에요. 여기 단점이 있다면 협소하고 자리가 불편하며 음료와 디저트 받으면 일단 떨어뜨릴까 불안하고 먹기도 좀 불편해요. 저는 망고 딸기 무스 케이크 라떼 한 잔과 과일향이 아주 풍부하게 나는 콜롬비아 게이샤 드립 하나 주문했어요. 일단 한 접시 받는 순간 전체적으로 정돈된 분위기 속에 커피와 디저트가 단정하게 담겨 나온 듯 과하지 않고 균형 잡힌 비주얼이 이어서 차분하게 즐기기 좋은 트레이였어요. 시그니처 디저트 망고 딸기 무스 케이크 비주얼은 선명한 노란 무스 망고 베이스이고요. 중앙에는 딸기 글레이즈가 들어가 있으며 그 위를 화이트 크림이 정갈하게 마무리해주면서 색감 대비가 아주 또렷했습니다. 비주얼이 너무 예뻐서 떠먹거나 잘라먹기 너무 아까울 정도였고 한 입 넣으면 먼저 망고의 진한 과육향이 올라오면서 질감은 굉장히 부드럽고 크리미해요. 또 무겁지 않고 가볍게 녹아내리는 top이었습니다. 여기에 딸기 레이어가 들어가면서 산미가 확 살아나고 하단에 크럼블 베이스가 고소하게 식감을 더해주니 전체적으로 달콤함, 산미, 고소함이 균형 있게 맞춰진 무스 케이크예요. 이게 수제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신기하고 진짜 맛있으니 꼭 드셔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제가 날마다 강조하는 게 원두가 좋고 로스팅까지 더해지며 그 가게 라떼는 어떻다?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당연히 여기도 맛있었지만 조금 특징을 설명드리면 바디감이 굉장히 좋아요. 다른 곳과 다르게 살짝 걸쭉한 느낌이 있었고 빨대로 쭉쭉 마시면 고소한 향과 맛이 극대화가 되고 입을 대고 마시면 상대적으로 부드러워집니다. 이게 바로 마띠에르 콜롬비아 게이샤 드립이에요. 잔에 코를 대면 화사한 플로럴 향이 먼저 올라오고 그 뒤로 잘 익은 열대 과일과 베리의 뉘앙스가 은은하게 겹쳐집니다. 한 모금 마시면 과일향 풍부한 산미가 깨끗하면서 선명하게 퍼지는데 자극적이진 않고 맑게 열리는 느낌이며 굉장히 밸런스가 좋은 커피였어요. 여기는 혜화역 카페 마띠에르. 두 번째 카페는 송파에서 일단 에그타르트 1등이라 말해도 아무리 지나치지 않은 석촌호수 근처에 있는 카페 플로이입니다. 여기 특징은 에그타르트 맛집이라 배달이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자리가 협소해요. 영업이 7시면 끝나니 빨리 가시는 걸 권해드리며 저는 여기 에그타르트 2개와 플로이 라떼, 아메리카노 한 잔씩 주문했습니다. 겉은 층이 또렷하게 살아있는 페스츄리이고 가장자리는 바삭하게 결이 서있고 위에는 진하게 caramelize된 커스터드가 윤기 있게 올라가 있어요. 한입 베어물면 페스츄리의 바삭한 식감이 터지고 안쪽은 에그타르트의 커스터드가 입안에 들어가니 걸쭉하고 촉촉하며 달콤함은 너무 과하지 않아서 제가 먹어본 에그타르트 중에 가장 맛이 좋았어요. 확실히 동물성 생크림을 사용해서 그런지 은은한 버터 풍미와 고소함이 길게 남는 스타일이었습니다. 더불어 집들이나 누군가에 선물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단점 하나 소개해드리면 음료 양이 굉장히 적어요. 가격을 보면 보편적인 카페 가격과 비슷한데 양이 굉장히 적습니다. 얼음이 정말 많고 몇 번을 쪽쪽 빨아 마시면 확 줄어들어서 기분이 안 좋아져요. 왜냐면 플로이 라떼가 진짜 너무 맛나거든요. 여기 바디감도 가볍고 촉촉한데 몇 번 흡입하면 순삭돼서 좀 마음이 안 좋아요. 아무튼 여기는 에그타르트와 라떼 맛집인 석촌호수 카페 플로이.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압구정 신사의 치즈케이크와 말차 케이크가 진짜 맛있고 유명한 곳이 있다 해서 압구정 로데오역 찾아갔는데요. 여긴 제 인생 3대 치즈케이크로 선정되었습니다. 가는 도중에 헤르메스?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왔던 날개 신발 신고 다녔던 헤르메스 친구 아닌가요? 여긴 신발 가게인 것 같은데 건물이 엄청 멋있었어요. 아무튼 이 근처에 있는 트키에 왔습니다. 카페로 성공하려면 보통 2%라는데 압구정에서 카페로 3년을 지녔다? 이 정도면 진짜 아주 대단한 곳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3주년 기념으로 뽑기 도전했는데 와, 이거 진짜 주작 아니라 그냥 뽑기 운빨이었는데 음료 5장 무료 쿠폰 뽑았습니다. 이 가게는 진짜 이 쿠폰이 저한테 걸리는 바람에 두끼가 3번 와서 시그니처 음료와 케이크를 다 먹고 리뷰해드렸어요. 첫날 토요일에 왔는데 와, 말차 케이크는 다 팔려갖고 아쉽게도 첫날은 말차 라떼 하나와 라떼 그리고 치즈케이크 하나 남은 거 겨우 건졌습니다. 치즈케이크는 윗면이 진하게 그을린 바스크 스타일이며 단면은 촘촘하고 밀도감이 느껴지면서 색감부터 아주 묵직한 걸로 봐가지고 치즈향이 굉장히 진할 것 같았어요. 한 입 딱 우물우물해서 먹잖아요? 그러면 크림치즈의 진한 풍미가 먼저 올라오고 질감이 꾸덕하면서도 안쪽은 엄청 촉촉했습니다. 겉면에 살짝 쌉싸름한 caramelize 향이 단맛을 잡아주고 또 전체 밸런스를 자연스럽게 잘 맞춰주더라고요. 달기보다는 치즈 본연의 고소함과 깊이가 강조된 스타일이었습니다. 말차 라떼는 잔에 코를 대면 먼저 아주 진한 말차 향이 싹 치고 올라오며 진짜 인위적이지 않고 녹차 특유의 쌉싸름함이 굉장히 좋았고 진짜 아주 풍미가 깊은 말차 라떼였습니다. 여기 주 메뉴는 치즈케이크이기 때문에 더 이상 맛 표현하지 않겠어요. 웬만한 주먹구구식 라떼보다 몇 배는 맛있었어요. 두 번째 왔을 때는 몸살이 세게 와갖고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하루 종일 자다 일어나니 특히 치즈케이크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또 녹차 케이크 누가 채갈까봐 6시에 바로 달려갔습니다. 와, 여러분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제 인생 3대 말차 케이크예요. 첫 번째는 문정 플라워 아티장 베이커리, 두 번째는 여기 트키, 세 번째는 광주에 있는 디저트 카페예요. 말차가 녹진하면서 생크림은 굉장히 부드러워 그냥 명불허전 케이크였습니다. 여기 아메리카노는 달달하고 녹진한 케이크를 위한 존재였고 3대 치즈케이크 맛집 압구정 로데오 트키. 다섯 번째 서울 근교 디저트 맛집은 사당 오우와입니다. 여기 포인트는 아침 7시에 직접 케이크를 구우신대요. 그리고 시그니처는 단호박 케이크라는데 이날 없어서 저는 생크림 케이크를 먹었어요. 커피랑 음료는 패스. 바디감이 좋다, 향이 뭐 너무 좋다 이런 건 일절 없었고 케이크만 미쳤습니다. 딸기 케이크 하면 사실 키친 205, 밸런티 이 두 곳이 대박인데 거기만큼 맛있는 곳이 바로 오우와였어요. 단면 보시면 딸기 층층이 가득 들어가 있고 크림과 시트가 균형 있게 쌓여 있어요. 이것도 제가 봤을 때 비주얼 때문에 포인트를 준 것 같지만 맛에도 굉장히 영향을 줬습니다. 한 입 먹으면 시트는 촉촉하고 가벼우면서 크림은 느끼하지 않아 부드럽게 녹으니 진짜 맛있었습니다. 여기 킬포와 차별하는 신선한 딸기향과 생크림이에요. 진짜 궁금합니다. 생크림을 어떻게 만드셨는지. 입에 넣는 순간 공기처럼 가볍게 퍼지면서 밀도는 살아있고 어디서나 맛볼 수 있는 주먹구구식 휘핑 수준이 아니라 굉장히 고급진 생크림이 이렇게 맛이 있을 수 있구나 하는 크림이었어요. 또 요즘 딸기 케이크에 딸기 적게 넣어준다고 논란이 많은데요. 즉 겉에만 넣어주고 자르면 안에는 하나도 없다는 이야기가 많았어요. 여기는 아주 풍성히 들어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사당 디저트 카페 맛집 오우와. 마지막 리뷰할 곳은 3년 전에 블로그 할 때 체험단 리뷰로 다녀왔던 카페였는데요. 체험단으로 기억 남는 곳은 강동구 삼겹살 맛집 땅겹, 신사동 파스타 가게 한올, 그리고 유황온천 카페 본초쌍화입니다. 왜냐하면 사장님께서 친절하시고 가치가 아름다우며 서울에서 이렇게 유황온천물로 이색적으로 족욕하면서 즐길 수 있게 선정하게 되었어요. 광진구 주민이시거나 건대에서 이색적인 데이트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은 확실히 유황온천물이라 그런지 색감부터 다르고 발을 담그는 순간 물결이 피부를 감싸는 촉감이 따뜻함이 아니라 부드럽게 스며드는 온기라서 참 좋았어요. 막 각질이 벗겨지고 피부가 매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와, 이게 본초 쌍화차입니다. 여기에 5가지 전통 다과도 주시는데 하나하나 맛이 과하지 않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마치 오마카세처럼 굉장히 대접받는 느낌 같아 좋았습니다. 저는 이 호박죽이 아주 맛있었는데 달달하면서 한 수저 뜨면 호박향이 확 올라오고 단호박 자체에서 우러난 자연스러운 단맛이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묵지도 않고 되직되직하니 식감도 좋았으며 족욕하면서 딱 먹으면 속을 달래주니 제 개인적으로 본죽보다 더 맛있었어요. 지금 발은 따뜻한 온천물에 있고 한 손에 쌍화차 한 잔, 피로가 확 풀리는 마지막 힐링 코스. 여기 포인트는 인삼 한 입 하나 넣어주시는데 처음에 살짝 쌉싸름해요. 근데 씹을수록 와 달달하다 이런 건 전혀 없고 그냥 썼어요. 족욕으로 이미 혈액순환이 돌고 있는 상태에서 쌍화차가 몸 안에서 한 번 더 데워주는 느낌 같았어요. 즉 몸은 위아래로 녹여주는 코스였다 이거다. 단호박 식혜도 다 너무 맛있었고 직접 모든 걸 다 만드신다니 이곳 꼭 한번 가보시는 걸 완전 권해드립니다. 여기는 자양동 건대 카페 본초쌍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카페는 서울 1% 카페라고 말씀드려도 아무리 지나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곳들 말고 또 추천해주실 카페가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울 근교 카페 컨텐츠는 계속됩니다. 정직, 성실, 겸손하게 살고 컨텐츠 만들겠습니다. 서울 근교 카페와 우리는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